1장방입니다. 네? 네?
왜요?
1장방이에요.
아, 응?
아쿠님.
네네네. 네네네.
드니스, 드니스, 드니스.
네네. 아, 네, 카인탱.
최소한.
아, 카인탱.
아, 얌마!
<laughs> 아, 드니스 백김. 드니스 백김.
얌마!
아, 드니스 백김.
야마, 아니, 야, 야, 야.
카인탱. 카인탱. 드니스 뺏김 안 돼서. 아, 드니스 뺏겨서 안 되겠네. 아, 귀엽다. 아, 극혐. 아, 카인탱 할 수밖에 없네.
아니. 아쿠님.
네.
아, 어제 좀 먼저 갔다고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먼저 좀 갔다고.
전 분명히 말했어요. 복수할 거라고.
어제 피곤해서 먼저 좀 갔다고.
<laughs> 저는 복수할 거라고 말했어요.
아, 먼저 좀 갔다고 좀, 아니, 카인 탱은 좀 심하잖아요. 아.
제가 보여드릴게요. 앞구르기 저격의 엄청난 어그로를. 린이 궁 쓴 것보다 더 많은 에임이 나한테 달려들 거야. 드니스 있으니까 클리브 좋겠네요. 드니스 믿고 갔다가 이제 토마스한테 가서 가둬져서 얼어지고,
아니.
핵 떨어지고.
아, 맞아. 그, 린 초신공에도 잭더리퍼 1타는 끌리는데, 2타부터 안 끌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?
오.
아주 당신의 몸은 끌려있어.
아니죠.
하.
그러면은, 린을 그으면 되죠.
네?
방어력 올라갔어도 출혈은 그대로 꽂힙니다. 출혈 데미지는.
아, 진짜요? 음.
그거 출혈되면 고정 데미지예요.
<laughs>
일장 방일했지 탱커를 한다는 얘기는 안 했습니다.
아,
<laughs> 어?
자, 빨랑 커맨드 긴급 회피 링을 찍어야 돼. 돈을 모아놔야겠다.
긴급회피.
커맨드 긴급 회피. 나 이제 걸어다니는 것보다 긴급 회피로 운동하는 거리가 더 많아지겠어. 내가 페스티나를 끼고 오려다가 참았다. <laughs>
이쪽이다.
어, 핵이다.
1번, 1번, 1번.
블랙버스터.
왜 죽으시는 거야?
100원 아끼다가. 우리, 린 공이에요?
미안, 내가 탱커라. 아. 와, 나 죽이기 위해서 구궁을 두 개나 써준 거야? 반할 것 같아. 와, 진짜 근데 저격 쓰고 있었더니만 애들이 4명이 달려드네. <laughs>
거의 레이튼의 1, 2 버스리 수준.
저격 쓰고 있었더니 레이튼 오고 닌 오고 루이스 오고 둘 다 저한테 죽기 직전까지는 모르죠, 아무래도.
이제 슬슬 아, 야, 카인 위상에 안 죽어! 라는 그런 말이 나올 거예요. 야, 니 새끼 딜 왜 이렇게 약해?
타지 먹었나 보네.
하면서 아, 솔리드 스위퍼 아니야? 어? 아니야, 근데 그거보다 좀 더 심했어. 야, 클리브는 왜 안 죽어? 이쪽이다.
애기다.
아, 루이스 궁 썼어. 웨슬리 노티? 봐봐, 운별님 옷 또 바뀌었다니까? 내가 보기엔 운별님 옷 색깔별로 다 있어. 엘리. 같은 옷 다른 색깔. 색깔로만으로도 느낌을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. 루이스 궁 없어요.
어, 루이스 죽었어요. 근데 실드 핵 딸핀데.
내가 막타를 치지를 않는다.
톰이 나갔어요.
오.
죽을 것 같으니까 나갔군.
끝내 카인이 방이라는 걸 사실은 못 알아채고 가는구만. <laughs> 끝내.
저 지금 탱 존나 잘 탔어요. <laughs>
끝내 진실을 밝히지 못하고 가버렸어.
내가 막타는 치지 않는다. 막타 치면 내가 들켜. <laughs> 내가 방이라는 게 들켜.
음.
근데 그것도 25초 뒤면 밝혀나요.
맞네요.
괜찮아요. 괜찮아요. 어차피 앞구르기 저격하면 알아서 와서 때릴 거예요.
타냐 들어왔다.
<laughs>
타냐는 모른다. 타냐는 모른다. <laughs> 아직 모른다. <laughs> 타냐는 아직 몰라. 카인 방이지 나왔어. 나왔어. <laughs> 카인 방이지 나왔어.
3초.
이쪽이다.
1초 공개됩니다.
공개됐습니다. 저의 위치.
이게 욕 나온다. 욕 나온다 이제.
<laughs> 아. 정중앙에다가 여긴 내 구역이야. <laughs> 내 구역을 알리는 센트리다. 내 구역이야 여기.
얌얌.
좋아, 이제 커맨더 긴급 회피링을 찍는다.
트로퍼 공성.
아이 신나.
트로퍼 공성이에요.
이거다!
뭐야, 클리어, 뭐야, 레이튼 왜 안 죽어? 죽었다.
레드 좋았어요.
출혈, 가출혈. 외쳐, 가출혈! 야! <laughs> 게이지 채우고, 넌 죽었다.
안 돼! 어?
뭐야.
우와! 아니,
아, 아.
앞에 죽고 있는데요?
아, 윌라드 딸핀데? 웨슬리, 윌라드란다.
아, 긴급 회피.
2장을 간다. 2장을 간.
아, 긴급 회피.
이것으로 나는 이제 텐트리를 마음대로 찍을 수 있게 되었다.
<laughs>
아니에요. 꿀.
좋아, 긴급 회피링 두 개 다 찍었다. 아, 아!
<laughs> 뭐라고요? 뭐, 어떻게 찍었다고? <laughs>
김혜리.
기네링 다 찍었어요. 아! <laughs> 여기서 뛰어서 여기에 떨어짐. <laughs> 아, 아,
각계 전투 좀 해본. <laughs> 아!
좋아. 이제 400원만 벌고면은 3링 다 찍는다. 좋아. 긴급 회피 3.
생각하는 걸 포기했다. <laughs> 생각하는
이렇게 하면은 긴급 회피 쿨 타임이 총 40%가 줄어요.
와.
전력 폭격.
<laughs>
생각이라는 걸 포기한다. 일렙버스터. 아닌가?
아니에요. 좋아. 긴급 회피! <laughs> 긴급 회피. 자, 여기서 어디까지 가나 봐야, 야, 뭐야, 임마. 꺼져? 여기서 긴급 회피! 하면 여기까지 와요. <laughs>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가요.
잠깐만, 잠깐만.
하! 원슈, 원슈!
오, 아파.
와, 이게 맞았어. 아니, 나 장벽 있잖아요. 장벽에 꺼가지고 계속 떨어지는 판정 걸렸어. 껴가지고.
하!
와, 끝내 저걸 죽였다고?
아! 아!
와, 와, 와.
아!
우와.
봐요, 이게 바로 탱카인의 어그로입니다. <laughs>
아니요, 아니요. 그만, 그만, 그만.
어우.
왜 나만 보고 그래. 연약한 중년이라고.
응.
연약한 중년치고 너무 단단한데? 연약한 중년치고 너무 단단한 거 아니에요?
아이, 이 정도면 너무 연약하죠.
아, 존나. 대박. 어,
전력 폭격.
이쪽이다.
껴봐, 공격. 일버.
얘야. 어, 뭐야?
아,
나한테 잡기 쓴 거네? 아, 망할. 문별님 지금이에요.
전지라서.
빨리 대놓고 핵이란 거 알려줘요.
네?
빨리 대놓고 핵이란 걸 알려달란 말이에요.
아.
아,
조금 더 레벨업을 해서 레벨을 완벽하게 눌러야겠다.
좋아. 30초 다 갔다.
진짜 극혐이다. <laughs> 방목 아니야? <laughs> 진짜 방목 같았어.
자, 앞구르기! <laughs>
<laughs> 잠깐만, 카인 방목인데? <laughs> 진짜 방목이야.
앞구르기!
<laughs>
아, 뒷구르기!
맞았다! 앞에 맞았어요.
우와, 지뢰 더블 쌍쌍박.
좋아. 기어타기! 기어타기! <laughs>
아!
루이스의 빅피처가 까비구만, 루이스.
이게 바로 앞구르기 카인의 힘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엄청났어요.
하! 앞구르기!
이쪽이 나네요.
<laughs>
아. 안 돼, 일로
트로퍼 맞은 방어야.
좋았어. 앞구르기! 아! 앞구르기!
<laughs>
아, 뒷구르기! 아!
좋았어, 이걸 살렸어. 성공적이야.
좋아. 난 앞구르기 했는데 살아남았어. 성공적이야.
이번 다이브는 성공적이었어.
방목을 찍는다. 방목이 이제 하나 남았다. 하. 앞구르기! 아까 봤잖아요. 앞구르기 들어가서 타냐 잡아오는 거. <laughs> 앞구르기!
그의 성공적인 전략에 아무도 말을 잇지 못한다.
왜 이렇게 약하지, 얘?
님이 센 거예요. <laughs> 님이 센 거예요. 3장 이모 다 가놓고 67렙이어놓고 뭐 43렙한테 왜 이렇게 약하지라고 하면은 뭐라 대답해야죠. <laughs> 님이 강한 겁니다.
좋아, 방을 다 찍었다.
아니에요.
<laughs>
<laughs> 좋아, 방을 다 찍었다.
그 와중에 방 다 찍었어.
음,
일반 유저.
없을걸요?
일반전 유저. 일반전 유저. <laughs> 트로퍼 공성.
공성.
트로퍼 공성.
저 핵이 태어나기 전에 죽여요.
5초 안에요?
네.
좀 무리가 있지 않나?
아니에요.
오, 진짜네? 오, 진짜네?
아, 앞구르기!
어! <laughs>
아이. 애들 여기 걸어 나오는 거 저격으로 한 발씩 다 넘어뜨렸어요.
<laughs>
<laughs>
오,
거기 Y존인 건 알고 계시죠? 아, 그냥 혹시나 해서 말했던 거였어.
공격.
<laughs>
아니, 딱히 뭐 다른 뜻은 없고.
오, 우리 공주.
좋아, 이제 모자를 찍을 수 있다. 모자를 찍었다.
이거 핵인데요?
와! 와, 핵까지 맞았어! 아, 루이스한테 살 수 있었는데.
아, 엑셀이래 느리다.
앞구르기!
<laughs> 앞구르기다. 앞구르기다.
안녕?
<laughs>
<laughs> 앞구르기! <laughs>
잘한다.
드니스가 대신 죽었어.
트리스 왜 그랬어? 난 살아남을 수 있었는데.
<laughs> 1번, 1번, 1번.
1번, 1번, 1번. 터널에서 있너. 터널에서 1번.
아이, 1번 따위! 아, 날 마무리 지을 수 없어.
<laughs> 이제 반피야.
앞구르기!
<laughs>
야, 이 새끼야. 앞구르기 이동속도가 얼마나 빠른 줄 알아?
<laughs>
이거 뭐야, 이거. 이거 뭐야, 비키라고!
이거 뭐야?
나 앞구르기 할 거야! 앞구르기! 어디 갔어, 이 새끼들. 아! 젠장. 앞구르기!
왜 이렇게 안 죽냐? 분노해.
아! 앞구르기!
죽겠다.
아!
링가요, 링가요?
어, 뭐야, 이거 뭐야. 왜 죽었지? 타냐, 너.
앞구르기! 앞구르기!
앞구르기!
오! <laughs>
아! 아! <laughs> 내가 왜 맞았어?
앙,
아!
어?
아, 꾸르기!
어, 앞거리.
아, 아야, 안 돼.
이야!
앞구르기!
아, 보고 싶은데 못 본다.
아.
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어. <laughs>
<coughs> 살았네.
영상 찍었어요?
내 돈이 있어서 스프린터를 먹었으면 살았을 텐데, 스프린터를 못 먹어서.
제가 클립으로 페이크 궁 쓸게요. 쟤네 들어오면.
테이크군요.
예, 이거 여기서 궁 쓰면 애들이 무적궁이라 생각하는데 그거 타이밍 맞추면은 캔슬 되거든요. 알아서.
헐, 대박.
그러니까 원래는 못하는 거, 원래는 그냥 타이밍 못 맞춰서 캔슬된 건데 이거 잘못 쓰면 심리전에 쓸 수 있어. <laughs> 은근 개꿀.
아, 거기.
아, 금진에 5번 줘야 되나? 아니야. 내 앞구르기만 있다면 가능할 수 있어.
네.
내가 점액 배우 근슈를 가져오려다가 참았는데 내가 다음에 근슈 가져온다.
이쪽이다.
있어요, 근슈.
근데 저 타워는 못 지켜요, 일단.
타워는 못 지키죠. 힘들어요. 레벨이 레벨이라. 쟤들이 그냥 뚜두가 패도 사지는 거라. 전장이 날 부르는구나.
이렇게 하면 페이크 궁 돼요.
근데 못 들었어요. <laughs>
<laughs> 이런 씨.
아군도 못 들었.
3장 갔다. 형 3장 갔다. 이제 딜러다. 3장 파이크다. 파이크가 4장, 파이크 에이스 4장이다. 이제 린 너도 위험하다. 린 너 초징어 써도 위험하다. 형 화났다. 들켰구만. <laughs> 들켰구만.
오케이, 둘!
오, 맞았.
아하! 아, 꾸르기 살려겠네.
네?
우와, 이걸 잡게 한다고? 잭더리펄 잡게 당했어요.
옆으로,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거 볼게요.
어? <laughs> 내 몸이 안 돌아가.
말했지, 나 3장 갔다고! 린, 너도 위험하다 했지, 내가.
와!
<laughs>
이겼어! 앞구르기!
뒷구르기! <laughs> 뒷구르기!
구르기카인.
방카인이 원래 갑이에요. 여러분 방카인 합시다.
원슈.
<laughs> 잠깐만. 이거 해시태그